자, 이십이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좀 문제가 좀 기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해서 끝까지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러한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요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 문제에 나와 있군요. 자, 태민이와 예준이가 학교에서 출발한 후 학교에서 이 킬로미터만큼 떨어진 공원까지 가는데 태민이는 자전거를 타고 가고요. 예준이는 그냥 걸어간다고 합니다. 그죠? 자, 근데 위에 그래프는 무엇이냐? 태민이하고 예준이가 공원에 도착할 때까지 학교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시간에 따라서 나타낸 그래프라고 설명이 쓰여져 있네요. 그죠? 그랬을 때 다음 중 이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어, 뭐 학교에서 공원까지 가는 길은 뭐 하나라고 쳤을 때라는 조건이 또 주어졌네요. 그지? 좋습니다. 자, 그래프를 한번 우리가 좀 해석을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그래프를 보니까 그래프의 X축, 요 가로에 해당하는 X축이 나타내는 것은 뭐야? 출발한 이후 자전거를 타고 가든 걸어가든 간에 어쨌든 시간의 흐름을 이렇게 X축에다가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죠? 단위는 분 단위가 쓰여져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요 세로축에 해당하는 건 뭘 표현했냐면요. 학교로부터 점점 점점 떨어져 가고 있는 거리라는 거 아니야? 영에서 요 영 부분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아직 학교라는 거죠. 그죠? 근데 계속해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요 Y축이 올라간다는 건 뭐야? 학교로부터 영 점 오만큼 떨어져, 일만큼 떨어져, 일 점 오만큼 떨어져, 점점점 이 세로축에 해당하는 수들만큼, 숫자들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다. 점점 이만큼 멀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죠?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좀 파악을 해볼 텐데, 일단 요 빨간색에 해당하는 예준이부터 한번 읽어보, 어, 해석을 해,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빨간색 그래프에 해당하는 예준이는요, 일단 요이 땅 하는 영 분에 출발을 했어요. 근데 예준이는 지금 걸어가고 있죠. 그죠? 어쨌든 지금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어때요? 점점 점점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점점 점점 학교로부터 거리가 멀어져 가고 있고요. 요 끝부분에, 그죠? Y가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그래프가 끊겼다는 건 뭐야? 어쨌든 이 킬로미터만큼 떨어진 공원에 무사히 도착을 했다는 뜻 아니겠나? 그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이번엔 태민이 그래프, 파란색 그래프로 보니까 이건 뭘 뜻하는 거냐면요. 얘는 영에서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십에서 시작을 하죠. 이건 뭐야? 요이 땅 했을 때 예준이가 출발했어요. 그죠? 예준이가 출발하고 나서 몇 분의 시간이 흘렀을 때, 십 분의 시간이 흘렀을 때 그때 비로소 태민이가 출발을 했다는 거 아니야? 예준이가 앞에 십 분 동안 걸어갈 동안 태민이는 일단은 가만히 있었다는 거야.
그런 다음에 십 분이 지난 다음에 그때서야 비로소 자전거를 타고 출발을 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열심히 달렸어요. 어쨌든 시간은 시간대로 흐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로부터 점점 거리를 멀어져 가지고 어쨌든 태민이 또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공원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프가 딱 끊겨져 있지. 무슨 말 얘기니? 자, 이런 식으로 뭔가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파악을 한 다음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니까 자, 태민이는 예준이보다 십 분 늦게 출발했다. 선생님 방금 얘기했죠. 예준이는 걸어가는 친구인데 예준이는 영 분, 요이 땅 하는 순간부터 뚜벅뚜벅 걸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태민이는 가만히 있었던 거잖아. 몇 분 동안? 초반에 십 분 동안은 가만히 있다가 십 분에서야 비로소 출발을 하니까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 아닐까? 그죠? 아, 그러면은 태민이는 예준이보다 십 분 늦게 출발했다는 해석은 옳은 설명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태니 그래프에 딱 나와 있네요. 그죠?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준이는 출발한, 출발한 다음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걸었다. 그죠? 자, 지금 보니까 예준이는 지금 영 분 요이 땅 출발을 한 다음에 꾸준히 올라가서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멈추지 않았니? 근데 만약에 예준이가, 그죠? 시간은 흐르고 있다만 만약에 가던 길을 잠깐 멈췄어. 그러면 그래프가 잠깐 X축하고 평행한 구간이 나오지 않았을까? 왜냐? 시간은 시간대로 흐르고 있는데 멈췄다는 거는 학교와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것도 아니고 멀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뜻이잖아. 그죠? 만약에 예준이가 가던 길을 잠깐 멈췄다면, 멈췄다면은 분명히 X축하고 평행한 부분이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예준이는 출발한 다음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갔다는 해석은 맞는 설명이 되겠죠. 되니? 좋습니다. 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태민이는 공원까지 가는데 십 분이 걸렸다. 자, 태민이가 요 파란색 그래프죠. 자전거를 타고 간 친구인데 얘는 어쨌든 십 분이 되어서야 출발을 했습니다만, 했습니다만, 그죠? 쭈루루 자전거를 타고 가서 어쨌든 이 킬로미터 지점에 도착을 했어요. 그죠? 그거는 요이 땅 했을 때 몇 분에 도착을 했다는 거야? 이십 분에 도착을 했다는 거죠. 그치? 요이 땅 한 다음에 십 분 있다 출발을 해서 이십 분 있다가 도착을 했다는 거는 결론적으로 태민이는 요 십 분만큼 자전거를 타고 갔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전거를 타고 십 분 동안 부르르 달려가지고 이 킬로미터 지점에 도착을 했다는 거야. 그러면 이십 빼기 십 하니까 아, 얘 태민이는 공원까지 가는데 십 분 동안 달렸구나라는 해석도 옳다고 볼 수가 있겠지요. 되니? 예. 자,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준이는 태민이보다 십 분 먼저 도착했다. 글쎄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어쨌든 이 킬로미터 지점에 지금 뭐냐 <clears throat> 어, 이 킬로미터 지점에 지금 둘 다 도착을 하, 하긴 했는데 두, 두 친구의 그 도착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그 뭐냐 타이머를 요이 땅 한 다음에 예준이는 요이 땅 한 다음에 꾸준히 걸어가 가지고 요이 땅 한 순간으로부터 몇 분 있다 도착했어? 삼십 분 있다가 이 킬로미터 지점에 도착한 거 아니야? 아, 그럼 예준이는 도착하는데 걸어서 삼십 분이 걸렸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됐니? 그죠? 자, 태민이는요, 비록 십 분 늦게 출발은 했지만 요이 땅 한 순간부터 이 킬로미터 지점까지 걸리는데 걸린 시간이 요이 땅 순간으로부터 몇 분 만에? 이십 분 만에 도착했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히려 태민이가 예준이보다 십 분 빨리 도착했네. 그죠? 근데 사 번은 반대로 쓰여져 있죠. 예준이가 태민이보다 십 분 먼저 도착했다? 천만의 말씀. 오히려 십 분 늦게 도착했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틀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죠? 그래서 사 번이 틀린 설명이다라는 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도 한번 살펴볼게요. 태민이는 출발한 후, 그지? 오 분 후에 예준이와 만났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태민이하고 예준이가 만나는 순간이 있었나 봐. 물론 예준이가 먼저 출발은 했어요. 그죠? 걸어서 이제 먼저 출발해서 걸어서 가고 있는데 비록 늦게 출발했지만 더 빠른 속도로 지금 태민이가 열심히 자전거를 타고 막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 태민이가 예준이를 따라잡는 순간, 즉 두 사람이 만나는 순간이 오게 되겠죠. 그 만나는 순간이 그래프에서 어느 부분이야? 바로 두 그래프가 딱 만나게 되는 요 지점에서 만났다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요 지점을 지나고 나서부터는 그 다음엔 태민이가 앞질러서 갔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죠? 어쨌든 우리가 요 지점에서 예준이하고 태민이가 만났는데 그게 태민이가 출발한 지 몇 분 만에 요 만난 거가 요이 땅 한 다음에 보니까 십오 분 되는 지점에서 둘이 만났대요. 근데 태민이는 십 분 때 출발했는데 십오 분에 만났어? 아, 그러면 태민이가 오 분 만에, 출발한 지 오 분 만에 두 사람이 만나게 되었구나라는 해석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 번도 맞는 설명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됐니? 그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 간단한 그래프를 통해서도 참으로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었고, 그 중에서도 옳게 해석된 정보와 옳지 않은 해석된 정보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캐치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이십이 번까지 스텝 쓰리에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풀어보았네요. 오케이.